자, 이상민 의원과의 인터뷰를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이 소식 전하기 전에 잠깐 안전 관련 소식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지난 사 일 가금 농장에서 고병원성 조류 인플루엔자가 발생했습니다. 농장에서는 외부인의 출입을 통제하고 방역 수칙을 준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조류 인플루엔자 의심 증상이 보일 경우에 즉시 가축 방역기관 일오팔팔 사공육공 또는 구공육공, 일오팔팔 사공육공 또는 구공육공으로 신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농림축산식품부에서 알려드렸습니다. 이상민 의원의 탈당 후폭풍, 비명계 철 탈당, 탈당의 신호탄이 되면서 향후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파장은 지역 정가까지 이어지고 있는데요. 김기현 대표님 번호 지우셨나요? 이제 여기 있습니다. 라고 외치는 민주당을 탈당한 무소속 이상민 의원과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대전에서 오셨나요? 아니면 서울에 계셨나요?
대전서요. 전, 전 서울에 집이 없고요.
대전에서. 예, 예, 예.
그 대전서 출퇴근합니다.
아, 평소에도 그러셨군요.
예, 평소에도. 아, 왜냐면 서울에 집이 없으니까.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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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제 밤에 늦게 끝나거나 아침에 일찍 회의가 있을 경우는 사무실에서 그 침대 있죠.
아, 네네네.
그 라코라코 침대.
간이침대, 네네.
예, 그거 놓고 자고 그렇습니다.
네네. 지난 삼 일에 그 탈당 선언하시고 보니까 꼭 일주일이 지나셨더라고요.
네.
민주당 떠난 일주일 어떠셨어요? 많이 추우십니까? 아니면 그래도 어디서 좀 에너지를 받고 계세요?
좀 추워야 되는데 아직 추울 틈이 별로 없어요.
예. 예.
주위에 제가 그동안 국회의원 하면서 그 또 정당 소속이었잖아요.
예.
민주당 소속이면서 이렇게 어쩌면 따뜻한 거대 온실 속에서 지내왔지 않습니까?
음. 예, 예.
거대 정당의 말하면 기득권, 이점을 누리고 오다 보니까 무소속이라든가 국회의원 중 분들 중에도 무소속 의원들이 꽤 있지 않습니까?
음. 예. 그렇습니다.
또 비교수단체 있고 정당은 소속돼 있지만 이십 석이 안 돼서 그 정의당 의원들처럼 그런 분들도 있고 또 하여간 그 사회운동 하시는데 이게 별로 눈에 띄지 않는 분들이 있었는데 그런 분들이 만, 많이 만날 기회가 있어 생겼습니다.
네네. 음. 음. 아, 네네.
뭐 단적인 예로 어제 뵀던 장기표 위원장님 같은 경우는 특권 폐지 운동본부를 이제 결성을 해서 음.
예.
거기에 뜻있는 우리 사회의 그 온갖 잘못된 그 특권, 부조리한 그런 것들을 바로잡는 운동을 펼치고 계세요.
예, 예.
뭐 정당으로도 이제 좀 해보려고 하시는 것 같아요.
음.
그러나 이제 사실은 어, 눈에 띄는 정당 정치 세력은 아니잖아요, 아직까지는요.
예, 예.
또 장기표 그 선생님의 경우는 민주화 운동하고 온갖 고초를 당한 분이신데 별로 이렇게 소위 운동권들이 지금 우리 사회에서 많은 이득, 뭐 이런, 이런 거에 편입돼서 누려왔던 거에 비하면 이분은 그냥, 그냥 그 낮은 대로 낮은 대로 임하신 아주 존경스러운 분인데 어제 특권 폐지운동본부에 제가 방문해서 그분들 활동하는 분들을 어, 뵐 기회가 있었어요.
음. 예. 음. 네네네. 음. 여러 가지 좋은 에너지를 받으셨겠네요.
근데 굉장히 에너지하고 에너지가 넘쳐 흐르고 얼굴이 밝고 제가 그래서 감동받았어요.
음. 네. 음, 음. 네.
야, 이런 분들이 이렇게 보람 있는 일을 하시는 거에 성과가 있구나.
<laughs> 음.
그리고 이제 뭐 그분들 말고도 금태섭 전 의원이라든가 양향자 의원이라든가 또는 어, 그 외의 분들 뭐 이런 신당의 움직임을 하려는 분 그런 세력들 원외에 있는 분들도 이렇게 많이 뵙고 그렇습니다.
예. 예. 네네. 근황 토크가 아주 좀 길어졌습니다. 그만큼 되게 왕성하게 또 보내고 계신 것 같아요. 그래도 이십 년 가까이 지냈던 당을 떠난 그 느낌, 이게 마냥 홀가분하지는 않으셨을 것 같은데 사람이 어떤 큰 결정, 중요한 결정할 때는 도저히 안 되겠다라는 결정적인 시점 포인트가 있잖아요.
예, 예.
그 시점은 어떤 포인트셨어요?
이게 민주당이 아니다.
예.
민주정당이 아니다. 공당이 아니다. 이재명 사당이다.
음.
그러니까 사당, 사설정당.
네네.
이재명을, 이재명의, 이재명에 의한, 이재명을 위한 정당이다.
네.
그리고 개딸당, 개딸들에 의해서, 개딸들이라는 게 어떤 분들입니까?
음.
말하면 일그러진 그런 어, 정치 문화의 강성 이미지를 보이면서 어, 그 정당의 그 어떤 원활한 소통, 공론을 틀어막고 일방적으로 몰고 가는 그런 일그러진 그 강성 지지자들 아닙니까?
음. 음. 예, 예. 네네.
그분들이 점령을 했어요.
음.
그래서 어, 이재명 사당, 개딸당으로 되어 있는 그 지금의 민주당의 모습을 확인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번 뜯어 고쳐보자 노력은 했습니다만 도저히 안 되겠다.
네. 음. 음.
더욱더 이재명 대표 체제가 공고히 되고 지난번 이재명 대표 그 영장이 기각됐지 않습니까?
예. 예.
영장 심사 때. 그리고 강서구청장 보궐선거 뭐 말로는 뭐 저 민주당이 잘한 게 아니라 저 윤석열 어 정부의 또 정치 세력의 그 실정 때문에 그렇게 된 것이다라고 말은 하지만 뭐 우쭈라고 기세 등등한 건 뭐 피할 수 없을 테고요.
음. 예. 예.
그러면서 점점 더 이재명 대표 체제가 공고화되고 뭐 돌아보는 성찰의 노력은 없고 그동안 누적된 내로남불이나 위선적이나 또는 돈봉투 비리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만연히 뭐 별 큰 문제도 의식도 못 느끼고 있고 뭐 암 X라는 말들을 쉽게 할 정도 아닙니까?
음. 예.
예, 그러니까 뭐, 뭐 도저히 뜯어 고칠 수가 고쳐서 쓸 수 있는 정당이 아니다.
음. 네.
이런 걸 재삼 확인하면서 어, 어쩔 수 없다.
음.
내가 제가 무슨 어, 좀 뭐 그럴 힘이 있고 그런 세력화가 돼서 정말 일점불세하고 한번 뜯어고칠 수 있다면 해보겠는데 뭐 도저히 뭐 힘으로는 역부족이고 그래서 저, 제가 나와야 되겠다.
음. 예. 예. 음.
개딸당 이재명 사당과의 결별이다.
예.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쩌겠나. 어, 중이 떠나야지 패배감도 좀 느끼셨을 것 같고요.
네.
그런 얘기들을 좀 하더라고요. 특히 민주당 내에 있는 초선 의원들이 탈당의 명분이 없다. 국회의장 꿈 깨시라. 뭐 이런 비판까지 나중에 들으셨는데 다시 그 시점 돌아가도 탈당 택하시는 건 확고하세요?
그러면요.
예.
탈당 명분을 제가 국회의장을 내세운 적이 없습니다.
예.
국회의장은 제 정치적 목표 꿈, 꿈이라고 했죠.
예.
저 당연히 오선 국회의원이고 지금 한 번만 더 되면 육선이고 그럼 국회의장 후보이거든요.
예, 예.
당연히 국회의원들이면 그 국회의장이 되고자 하는 건 로망 아니에요? 그건 뭐 다 자연스러운 모습인데 왜 그걸 어, 탓하나요? 그리고 제가 탈당은 이재명 사당, 개딸당으로 전락했고 이것을 다시 민주당으로 뜯어고칠 수 있는 상황이 아니고 더 고착화되기 때문에 더 이상 뭐 이거, 이거에 에너지를 쏟을 필요가 없다.
예.
더 쏟는다는 건 무용한 것이고 무의다.
음.
저도 제 인생이 아깝고 제 에너지가 아까운데 왜 여기다가 저기 가치 없는 일에 투자합니까?
음.
그런 거고 어떤 분들은 어 또 뭐 국회의장 되려고 탈당했다고 그러는데 아 국회의장 되려고 하면 손쉬운 길이 민주당에서 온실 속에 있으면서 이재명 대표 그 주류 아닙니까?
예.
그쪽 당권파하고 적당히 타협하면서 잘 지내면서 하면 게 더 손쉽죠.
네네. 음. 음.
아 그게 제가 뭐 굳이 뭐 이재명 대표 쪽하고 척지을 이유가 뭐가 있겠어요?
예, 예.
그게 아니라 아니기 때문에 이 더불어민주당이 개인 사당이 돼서는 안 되고 개딸당이 돼서는 안 되기 때문에 바로잡으려고 노력을 했던 것이고 도저히 안 돼서 도저히 손댈 수가 없어서 어, 이 더불어민주당과 결별을 한 건데 제가 결별한 시, 상대는 개딸당이고 이재명 사당입니다.
네. 예. 네. 예. 예. 더 이상 고쳐 쓸 수가 없더라 이 말씀이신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거 저기 저 의장이 되려고 탈당했다고 한다는 분들의 그 얘기를 의하면 일당 되기를 포기했나요?
음. 음.
그러니까 국민의힘이 일당 될 것으로 생각합니까? 난 그 좀 논리가 이, 좀 이해가 잘 안 돼요.
예.
아무리 생각해도.
<laughs> 그렇습니다. 의원님께서 탈당하신 뒤에 그 지역구의 뭐 시구 의원분들도 어, 동반 탈당을 좀 하고 있던데요. 지방 의원들까지 탈당할 만큼 아직 그, 그 정도까지는 오진 않았지만은 그래도 지역에는 좀 적지 않은 변수가 될 거라고 보시는지 또 체감하시는 건 어떠신지요?
그분들 시의원, 지, 어, 구의원 저희 지역에 있는 분들은 오랫동안 저하고 정치적 뜻을 모으고 했던 동지들입니다.
예. 네.
그러니까 그분들하고는 뭐 하루 이틀 얘기한 게 아니라 이 지금과에 대한 고민, 앞으로에 대한 행로, 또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이런 거를 깊게 아주 오랫동안 논의를 해왔죠.
예.
물론 그분들도 어 마찬가지로 당을 오랫동안 민주당에 있었다가 당을 어, 와를 떠난다는 것이 쉬운 결정은 아니죠. 그러나 이제 그분들을 말씀하신 대로 저와의 정치적 동지 관계를 그 신의를 굳건히 지키고 그리고 뭐 지방 어, 지방자치에 나선 지방 의원님들로서는 지역 주민들의 어떤 권익, 복리후생, 또 지역의 발전 여기에 더 매진하겠다.
음. 예. 네네. 예. 음. 음.
정파에 휘둘리지 않고 뭐 이렇게 내세운 점에 저는 지극히 어, 감동하고 어, 훌륭하신 말씀이고 제가 많이 배우, 배우기도 합니다.
네네. 네. 예, 네. 허태정 전 대전시장께서 의원님 지역구인 그 대전 유성을 출마를 공식 선언하면서 이런 얘기했습니다. 배신에 대한 단죄가 있을 것이다. 의원님, 민주당 아니면 배신이고 민주당 아니면 적이다로 해석되는데 민주당 분위기가 지금 그렇습니까?
그, 그거야말로 얼마나 편협한 생각입니까?
예.
민주당이 뭐 지고지순한 당입니까?
네.
많은 결함도 갖고 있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개딸당, 이재명 사당으로 전락해서 지금은 국민들의 반감의 대상이에요.
네.
뭐 국민의힘도 못지않지만 그런 당에서 민주당과를 뜻이 안 맞으면 헤어지는 건 당연한 거 아닙니까?
예, 예. 음.
뜻이 안 맞는데 어떻게 억지로 같이 있나요?
네네.
그리고 배신은 민주당이 한 겁니다. 지금의 더불어민주당이 민심을 배반했죠.
음.
그리고 이재명을 위해서, 이재명에 의해서 이재명의 사법적 그 의혹을 방어하기 위해서 방패정당으로 전락했잖아요.
음.
그거는 국민들을 배반한 거 아닌가요?
네네.
오히려 그 점을 통탄해 여기고 이를 바로잡기 위한 노력을 해야지 맹종하고 공천받기 위해서 이재명 대표한테 어떻게 아첨 떨고 이러면 되겠어요? 좀 부끄러운 일이죠.
음. 예, 예. 사당화된 민주당이 오히려 국민을 배신했다는 말씀하셨고요. 오늘 국민의힘에서 일 차로 인재 영입 다섯 분을 발표하셨습니다. 뭐 한간에는 또 그런 얘기 있어요. 유성을 당협위원장 자리를 좀 비워뒀다. 이게 의원님 자리를 염두에 두신가 싶기도 한데 어쨌든 결론적으로 다음 거취를 언제 결정하셨는지 그리고 국민의힘으로 가시는지 아니면 금태섭 의원과 손을 잡는지도 궁금합니다.
그러니까 그런 모든 것들은 제가 어, 더불어민주당과 결별을 할 때 그 말씀 거듭되지만 이재명 사당, 개딸당과의 결별이다 이렇게 맘먹고 그러면 앞으로 내가 어떻게 할 거냐.
예. 음.
민주당을 뭐 원래의 민주주의와 인권의 가치를 근가, 근본으로 하는 민주당을 재건할 것이냐.
예.
그러니까 민주당의 일부 그런 움직임이 있거든요.
네네.
또 뭐 말씀하신 이준석, 그다음에 금태섭, 양향자 이런 분들이 신당의 움직임이 있고 아직 가시화되지는 않았지만 물론 양향자 의원은 창당도 했습니다만 어쨌든 그런 세력들이 개별적으로 나서기에는 두 정당 더불어민주당과 국민의힘을 대항하기는 굉장히 취약합니다.
예. 예. 음. 예. 음.
그렇기 때문에 연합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과연 연합에 성공을 할 수 있을지 저는 그런 접착제 역할을 하는데 뭐 사양할 생각은 없습니다.
예. 네네.
적극 나서보기도 하고 만남도 해보는데 어, 사실은 지금까지는 쉬운 과정은 아니에요.
음.
또 그게 어떻게 정, 귀결될지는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음. 네네.
또 국민의힘도 뭐 지금의 지금 더불어민주당보다 훨씬 낫다고 생각합니다.
음.
왜냐하면 제가 뭐 겪어보지 않았기 때문에 더불어 국민의힘도 사실은 결함이 있고 또 윤 대통령 말씀이라면 뭐 그냥 그 마음이라면 윤심에 그냥 껍벅하고 아무 소리 못하는 그런 옳지 않은 문화가 있고 그런 거는 고쳐나가야 되겠죠.
예. 음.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유 이재명 사당 개딸당 이것보단 낫지 않겠냐.
아.
여기는 그 국민의힘은 개딸 같은 그런 분들은 없잖아요.
예. 공, 음.
그리고 뭐 저 나서가지고서 아예 노골적으로 이번에도 저 더불어민주당의 당원들 뭐 하는데 그냥 반대가 그렇게 극심한데도 불구하고 밀어붙였잖아요.
네. 예.
권리당원들의 입김을 더 강화시키고 그 결국은 이재명 대표의 그 정치적 그거를 입지를 더 공고히 하기 위해서 그런 겁니다.
예, 예.
근데 이재명 대표가 뭐 부족해서 그런 거라기보다는 취약점이 많은 거예요.
음.
사법적 의혹, 교도소 갈 수도 있다.
예.
이런 거에 대한 방어를 법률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정치적으로 하는 거죠.
정치적으로. 예, 예.
예.
지금 그 국민의힘 김기현 대표 등 그 지도부에서 언론을 통해서는 굉장히 의원님을 환영하는 뉘앙스를 많이 비쳤는데 직접 전화가 없다고 들었습니다. 그 아직도 못 받으셨는지 궁금하고 그리고 혹시 이철규 의원한테도 못 받으셨어요?
제가 이제 어, 엊그제 예, 어, 엊그제 그 어느 방송에서 제가 아니 김기현 대표는 이천사 년도 그분은 한나라당으로 저는 열린우리당으로 이렇게 시작하고 친하게 지내고 또 제가 저도 평소에 좋아하고 존경하는데 전화 한 통 없다.
예. 예. 음. 예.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제가 우스갯소리 한 거고 이철규 또 국민의힘 인재위원장께도 그냥 이렇게 이제 재단 비슷하게 말씀드린 거고 제가 뭐 더불어민주당과 결별한 지 며칠 되지 않았는데 뭐 기다렸다는 듯이 이렇게 전화 와서 그렇게 하는 것도 좀 그렇겠죠.
예, 예, 예. 네. 네. 음.
그분들 입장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저도 뭐 아직 제가 어떻게 해야 된다는 것이 정리정돈이 안 된 입장에서 전화 와도 참 좀 당황스럽지 않겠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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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습니까?
예, 그러니까 그냥 저 이렇게 좀 임의롭고 친하고 하니까 한 거고, 예.
어. 예. <laughs> 그럼 그런 얘기를 좀 여쭤볼게요.
<laughs>
그래도 어, 의원님께서 무슨 선택을 받아야 되는 입장이보다는 굉장히 선수가 높으신 중진 의원이신데 어, 국민의힘으로 만약에 가신다면 국민의힘의 당헌 당규랄지 가치와는 내 가치관이 맞나요?
한국 정치에서 제가 그런 얘기를 많이 하고 다녔습니다.
예.
국민의힘하고 더불어민주당하고 합당하면 딱 좋겠다.
네.
정체성 뭐 어쩌고 뭐 하나는 그 국민의힘은 보수다, 더불어민주당은 진보다 그러는데 진짜 보수고 진짜 진보인가요?
예.
나는 더불어민주당에서 그 저 저 평등법이니 저 사형 폐지하고 그를 대체하는 법을 만들 때 법안 동의받는데 엄청 어려웠어요.
음. 음. 네. 음.
그런 진보의 거의 상징과 같은 정책이고 법안이거든요.
네.
국민의힘도 마찬가지예요.
음.
한 정당에는 대중정당을 지향하고 있기 때문에 스펙트럼이 다양합니다.
음.
그러니까 두 당이 합당해도 두 당의 차이보다 더 많은 차이가 한 당 안에 있어요.
예. 음.
더불어민주당도 있고 더불어민주당도 보수부터 진보에 뭐 아주 저기한 강한 뜻을 갖고 있고 보수에 또 가깝게 가 있는 분들도 있고 그렇습니다.
네. 네네. 음, 음.
국민의힘도 마찬가지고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다만 행태는 비슷하죠. 저 일색이고 뭐 이견을 제시하면 가만 안 두려고 그러고 배신자, 내부 총질 뭐 이런 걸로 막 용납을 안 하잖아요.
예. 음. 네.
그리고 맹종하잖아요. 맹종.
음.
맹종의 정도가 좀 다를. 그리고 성역화하고 막 저기 저 이재명 하면 막 건들면 안 되고 이쪽은 윤석열 대통령 하면 그냥 뭐 조금 더 뭐 얘기하면 안 되고 그런 정치 문화는 저는 혁파돼야 될 거라고 봅니다.
예, 예. 음.
보다 더 다양한 의견들이 표출되고 다양하게 다원적으로 나와야 창의성이 발현이 되고 역동적인 힘이 생깁니다.
네. 네. 음.
그게 오히려 저 느슨할 것 같고 좀 약간 어 서투른 것 같지만 오히려 창의적인 힘이 샘솟을 수 있다.
음. 네네.
케이비에스도 그렇지 않나요?
예.
케이비에스도 사장님이 이래라 저래라 하고 막 딱 윽박질러 그러면 하고 싶습니까?
<laughs>
속으로 네가 해라 막 이러지? <laughs>
그 저기 이준석 전 대표께서 탈당하신 이후에 전화를 드렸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예, 뭐, 좀 뭐 앞으로 만나서 뭐 상의할 일이 있을 거라는 여지도 남겼다고 하는데 구체적으로 무슨 대화가 오가셨는지 좀 공개해 주실.
예, 예, 예. 아니 그냥 저 이재명 아니 아니 저기 누구야 이준석 그 대표께서 저한테 전화를 줘서 그냥 안부 전화하고 그냥 끊길래 아 왜 전화했지?
음. 덕담만 하셨지는 않으실 것 같아요. 예. 예. 네. 예.
내가 그랬어요.
어. 예.
아 저 말이라도 밥이라도 같이 먹자고 하든지. 나 그래서 한번 봅시다 그러고 저도 그렇게 했거든요.
예.
근데 약간 공회전하는 듯한 느낌이 있죠.
네. <laughs> 겉도는 네.
아니 그러니까 좀 이렇게 뭐 말할 때 뭔가는 얘기하고 싶은 게 있는데 실제 뭐 할 말이 없어서라기보다는 할 말이 있는데 이 말을 할까 말까.
예. 예, 예, 예. 네, 네. 아, 지금 밀당, 밀당 중이세요, 지금?
이준석 이준석 전 대표도 그런 게 있는 것 같고 저도 뭔가를 얘기하고 싶은데 그래서 섣불리 또 얘기하기도 그렇고 그래서 좀 만나서 얘기는 해봐야겠다.
<laughs> 어.
왜냐하면 다들 훌륭한 제, 어, 제목이 될 수 있는 정치인들이잖아요.
네. 예.
금태섭 의원도 그렇고 그다음에 이준석 어, 어, 전 대표도 그렇고 양향자 의원도 그렇고 난 이런 분들이 저보다는 연배도 후배들이시고 정치 이력도 저보다는 후배들이신데 이분들이 진짜 자긍심을 갖고 국민들을 위해서 대한민국을 위해서 저 봉직할 수 있는 그런 정치판이 열리길 바랍니다.
음. 예, 예, 예. 네. 음, 지금 그 만약에 계속 가정을 얘기해서 죄송하지만은 국민의힘의 의원님께서 입당을 하시면 함께할 여지도 있고 또 추가로 탈당하거나 탈당을 고민하는 지방 의원도 일부 계신다. 당원들 중에도 향후 그럴 수 있다.
아니 탈당했습니다.
네네네.
예.
그런 분들이 앞으로도 더 많이 계실 것 같다고 들었는데 실제로 어떤 부분에 대해서 의원님께 고민을 털어놓으시던가요? 아, 나도 이런 걸 고민스러워서 의원님처럼 탈당을 할까 싶습니다.
아니 그거죠.
음, 음, 예.
당이 지금 너무나 국민들 앞에 불상스러운 모습을 보이고 있지 않습니까?
네네.
민심을 배반하고 있어요.
음.
그런데도 불구하고 딱 잡아떼고 우기고 버티고 또 심지어는 뒤집어 씌우고 아주 못된 습으로 악질적인 그런 모습들을 보이고 있고 그리고 단 한 발의 그 총알이 있으면 뭐 수박들을 처단하겠다 라고 뭐 이렇게 막 저 이원욱 의원 지역에서 프랭카드 걸어가지고 저도 거기에 얼굴 올려놨던데 그, 그게 말이 됩니까?
예. 음. 네.
그거 완전 테러 아니에요.
음. 예, 예, 예.
그죠?
예.
그런 것들에 대한 어, 일, 누구든지 정치를 하는 사람이고 일반 사람이라면 이런 것들에 대한 부끄러운 모습, 일그러진 모습, 양심의 가책을 느끼죠.
네.
여기에 같이 합류해야 되는가.
음.
그러면서도 막상 나왔을 때의 그런 어떤 거친 들판에 있어야 되는 어려움, 또 과연 미래가 잘 보이지가 않잖아요.
음. 예.
이런 것들에 대한 막막함, 이런 갈등이 저희 지역뿐만 아니라 다른 지역에서도 제가 탈당을 했다니까 어, 전화가 오는 분들이 있습니다.
네. 음.
민주당 지방의원이나 지방단체장 중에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마 의원님이 앞으로 행보에 더 많은 관심을 가지는 것 같고요. 아, 주말에 원칙과 상식이라는 그 의원들 분들께서도 대규모 콘서트를 연다고 하는데 이재명 대표가 뭐 이분들 만날 거란 보도도 있어요. 이분들하고 만남이 형식적인 움직임이 될지 아니면 통합의 메시가 될지.
그거 거기에 기대를 거는 게 참 부질없는 짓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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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왜냐하면 어젠가 중앙위원회에서 그 많은 그 의원들이 반대를 함에도 불구하고 우려를 표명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저 당원 당규 개정시켜버렸잖아요.
개정을 했죠. 예. 그렇습니다.
밀어붙였잖아요. 수로.
음.
수로 밀어붙였어요. 그리고 이재명 대표 본인이 당원들의 뜻을 반영을 해야 되고 당원 민주주의를 해야 된다.
네.
왜 당원 민주주의만 합니까?
음.
정당은요. 당원들이 내는 당비보다 더 많은 돈을 다른 당원에 내는 세금, 일반 시민들의 세금으로 충당합니다.
네.
국고보조금을 그렇게 하는데 그러면 특정 당원의 당비 내는 것만 꾸려, 꾸려지는 장당, 당원, 정당이 아니에요.
음. 예.
말하자면 공적기구입니다.
그런데 마치 이거는 자신들의 지지자들로 꽉 채워가지고 자신들이 뜻으로 움직여서 방패를 계속 삼겠다.
음. 예.
속이 훤히 보이는 건데 거기에 미련을 갖는 것이 부질없는 짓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네.
이미 더불어민주당은 이재명 사당, 개딸당이 됐고 뭐 이원욱 의원이 나치스가 되, 되고 있다 뭐 이렇게 했다는데 저는 본질적으로 다를 바가 없어요.
근데도 민주당의 지금 전략공천관리위원장에 정세균계로 불리는 안규백 의원이 임명되셨는데 이거는 계파 갈등을 의식한 거라고 봐야 될까요?
아유, 뭐 저 내가 특정 인물에 대해서는 코멘트는 안 하겠습니다.
예. 네.
뭐 그건 어, 안 하고 지금의 구조가 이재명 사당, 개딸당이 돼버렸어요.
네. 누가 오더라도 바뀌지 않는.
그러니까 그게 바뀔 수가 없어요. 바뀔 수가 없는 거를 자꾸 미련을 갖고 부질없게 거기다 걸치다 보면 끝없이 빨려 들어갑니다.
음. 예. 음. 네.
그러면 이제 자기 합리화를 하게 되, 하겠죠.
네네. 더 이상 뜯어고칠 수 없는 부분에서는 제가 여쭤보지 않겠습니다. 최근에 그 이낙연 전 대표의 목소리가 점점 더 커지고 있습니다. 아, 따가운 질책도 많이 하고 계시던데 이 전 대표분하고도 통화하셨죠? 어떤 조언을 좀 하시던가요?
제가 탈당 전에는 뭐 의논을 하지 않았고요.
예. 네.
왜냐하면 뭐 제가 소위 말하는 이낙연 계도 아니고 또 자칫 사전에 그런 의논을 하게 되면 이낙연 전 대표한테 또 부담이 되거나 불편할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럴 수도 있죠. 예.
저도 또 마찬가지로 어디 계보도 아닌데 뭐 내가 그걸 일일이 그렇게 하기도 그렇고 그래서 제 혼자 주체적인 판단도 내리고 나서 제가 전화를 드렸죠.
음. 네네네. 네. 음.
아무래도 이제 이낙연 전 대표가 최근에 그런 말씀이 없으면 제가 굳이 말씀을 안 드립니다.
네.
예컨대 정세균 전 총리나 김부겸 전 같은 경우, 어, 전 총리 같은 경우는 별다른 언동이 없었기 때문에 그분들한테는 말씀 안 드렸지만 이낙연 전 대표는 뭐 본인이 갖고 있는 생각들을 최근에 좀 활발하게 하시길래 제 저의 그런 입장을 좀 말씀은 드려야 되겠다라고 해서 탈당 어, 계를 내고 언론에 그 자료 보도자료를 낸 이후에 제가 전화를 드렸죠.
네. 음. 네. 뭐라고 하시던가요?
아유, 많은 고민이 있었겠다.
음.
어, 하여튼 좀 상황을 어느 당 어디로 가는 걸 결정했나요? 물으시더라고요.
어, 예, 예.
그래서 아니 그런 거 아닙니다. 저는 뭐 말씀드렸던 대로 좀 상황을 지켜보면서 좀 하려고 합니다.
음.
그랬더니 좀 지켜보시면서 이렇게 한번 하시는 게 어떨, 뭐 하여튼 그런 취지로 했습니다.
뭐 우, 우리와 함께하는 것도 한번 고려해 봐달라는 뉘앙스였나요?
아니, 그런 그런 취지로 그렇게 구체적인 얘기는 하겠나요?
<laughs> 예.
그 그분이 그러면 저 아주 우리가 뭐 한다는 것도 프로그램도 나, 나 제시한 바가 없는데.
예, 예.
예.
민주당의 상황 중에 또 하나가 지금 그 송영길 전 대표가 오늘 검찰에 출석했고요. 하지만 어, 나를 불러달라고 과거에 얘기했었는데 오늘은 묵비권을 행사하겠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좀 앞뒤가 맞지 않나 하는 얘기도 있고 또 하나가 이 송 전 대표 조사 이후에 이 수수 의심이 드는 의원들도 소환하겠다는 검토 방침도 밝혔는데 이 파장이 계속 갈까요, 민주당이?
아, 당연히 가지고 이건 이거는 저 근본적으로 철퇴를 내려야죠.
예. 예.
돈이 오고 왔어요, 정당에서.
예, 예.
그게 아 그게 뭐 뭐 실비로 밥 먹고 어, 차비로 쓰는 건데, 아니 그래도 그거 법에서 하지 말라고 그랬잖아요.
음.
그거 해가지고서 지난번 차떼기 때문에 열린우리당이 등장했던 것이고, 그 저 이후에 그 한나라당인가요?
네.
그 당시 새누리당인가가 돈, 이 봉투 문제 건으로 박희태 전 국회의장이 철퇴를 받았잖아요.
예. 네, 네.
뭐 정계도 은퇴 아마 하시지 않았나 싶은데 그 정도로 지금 돈 문제는 이미 과거의 시대입니다.
음, 음.
과거에 썩어있던 부패의 시대 때 있었던 유물이었는데, 제가 이천사 년도 열린우리당 할 때 그, 그때도 설레였고 지금도 설레이는 슬로건이 뭔지 아십니까?
네. 뭔가요?
두가, 두 개였는데요.
네.
깨끗한 정치, 골고루 잘 사는 나라.
네.
음. 진짜 그 슬로건은 그때도 설레이고 지금도 그것 때를 생각하면 마음이 설렙니다. 음. 깨끗한 정치해야 돼요. 돈이 봉투가 어디 왔다 갔다 합니까? 지금 국민의힘에서 돈 줬다는, 아, 저 자유, 더불어민주당에서 돈 줬다는 사람들 있잖아요.
예.
돈 봉투 뿌렸다는 사람 있잖아요.
네.
그러면 돈 그, 받았다는 사람들이 이름이 거론되고 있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런 사실 없다. 딱 잡아떼고 그렇게 저기 우길 일은 아닌 것 같아요.
음. 음.
받았으면 빨리 이실직고 해야 돼. 돈 받은 의원이 있다고 한다면 좀 누군지 모르겠어요.
네.
근데 저도 누구누구 받았다고 하는데 그 사람들 돈 받았다고 빨리 고백하세요.
사실 뭐 송 전 대표에 대한 불리한 진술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송 전 대표는 검찰이 증거를 조작하고 있다. 묵비권 행사하겠다. 검찰은 믿을 수 없다.
그러면은 그 돈 줬다, 돈 봉투 만들었고 돈 봉투 나눠줬다고 하는 사람이 위증한 거네요.
음.
거짓말한 거고.
네네.
그러면 그렇게 싸워야죠. 검찰이 조작했다고 할 게 아니고 검찰이 조작했으면 뭘 조작했는지를 증거를 대야죠.
검찰을 못 믿고 재판장 가서 입증하겠다고 합니다.
아, 글쎄 재판정 가서 입증을 하든 어쩌든 제가 보기엔 별로 그렇게 와닿지가 않아요.
네. 음. 예.
그러면 국민들한테 소, 국민들이 의심을 합니다.
음.
이재명 대표의 사법 의혹에 대해서도 저도 의심해요. 음. 의심의 정도가 강, 강합니다.
네네.
그게 국민적 상식 아닌가요?
예.
송영길 그 전 대표의 돈봉투 사건도 국민들이 의심을 해요. 왜냐하면 방송을 통해서 육성이 나왔잖아요.
예, 예.
근데 그 의심하는 거를 뒤엎으려면 무고함을 입증하려면 적극적으로 소명을 해야죠.
음. 예. 요 질문으로 좀 마무리 드릴게요. 제가 계속 흥분하실 만한 질문 드린 것 같아가지고 청취자분들 많이 들으시니까. <clears throat> 오선의 국회의원 이상민, 무소속 이상민 의원, 내년에는 어떤 모습으로 국민들을 만나고 계실 것 같으세요?
내년 총선에 꼭 되세요.
네.
제가 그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가 갖고 있는 부조리와 불의에 맞서 싸웠으니까 여기에서 이기는 모습을 보여야 국민들이 어 정의가 바로 섰다라는 확신을 심어줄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네. 네.
그래서 제 육선에 반드시 이번 총선에서 내년 총선에서 육선에 성공하고 육선이 되면은 한국 정, 지금 현역 중에서는 최고참일 겁니다.
그렇습니다.
거기에 걸맞는 정치개혁, 국회개혁, 다음에 제가 또 그동안 쭉 줄곧 해왔던 과학기술이 정말 이번에 그 유, 저 윤석열 정부에서 어처구니 없는 실책을 범했듯이 그런 일이 없도록 음. 과학기술과 교육에 대해서는 줄기차게 아주 국, 저 국민적 투자를 이루어지도록 그렇게 과학기술 교육 중심국가 하는데 큰 역할을 좀 해보고 싶습니다.
고맙습니다. 이상민 무소속 의원이었습니다. 대전 잘 내려가시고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